아실 거예요. 대부분 이제 전태일이라는 우리 청년 전태일이 근로기준법 준수하라고 이렇게 목숨을 걸었던 건 아는데, 그래서 문제 하나. 전태일은 당시 몇 살이었을까요? 정답 찍어보세요.
18.
땡. 20대입니다. 오! 누구야? 손 드세요. <laughs> 예, 나오십시오. 예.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예.
갑자기 불타오르는데.
예, 예. 됐고, 또 문제 있으니까 또 기억해 잘 보셨다가 맞히십시오. 아시겠죠?
예.
다음은 윤상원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끝까지 도청을 지켰던 도청사수대가 있어요. 그 도청사수대 대변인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도 이제 그 좋은 직장을 다니다가 야학 선생님으로 노동자들과 함께 했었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아까 불렀던 노래 있죠? 임을 위한 행진곡. 그 노래에 관련돼서 설민석 우리 선생님의 얘기를 한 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의 시민들을 이끌고 언론 역할도 하고 대변인 역할을 했던 윤상원 열사의 죽음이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후에 그의 동료, 동지들은 윤상원 열사 총각으로 죽었는데 결혼이라도 시켜줘야겠다라는 생각에 영혼 결혼식을 시켜줍니다. 박기순 열사라고 있었는데 윤상원 열사하고 같이 들불야학을 하던 분이었는데 이분이 1년 전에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둘을 이제 영혼 결혼식을 시켜준 거예요. 그 이후에. 그때 결혼식을 하려면 이제 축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결혼을 축하하고 그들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서 동료들이 노래를 만들어줍니다. 그 노래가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임을 위한 행진곡입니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끝까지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 없고 기.
이 노래가 영혼 결혼식에 바쳐진 노래였는데 그 어떤 한을 담고 그 이후에 독재에 맞서는 대학생들이나 지식인들이 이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당시에 독재 군부는 모든 권력과 언론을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노래와 독재에 맞서는 세력을 종북 빨갱이로 몰아세웁니다. 간첩들이 내려와서 포섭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 노래가 종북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사회주의 빨갱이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냥 우리 민주주의를 지키고 외치려는 젊은이들의 주검 앞에 바친 노래인데 이거를 마치 빨갱이의 무슨 찬가처럼 홍보한 그들에게 우리가 속은 거죠. 저 어렸을 때, 광주 고립됐을 때 저희 형이 그렇게 엄마 할머니하고 싸웠어요. 지금 실상을 아니까 대학생들이 이런 상황이다. 엄마 할머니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우리 집에 빨갱이 나왔다고. 이 사회주의 간첩이라고. 이런 집들이 한둘이 아니었거든요. 철저히 속았다. 그래서 저는 강연 준비하면서 그 윤상원 열사 사진 앞에서 기도를 했어요. 40년 동안 얼마나 한이 맺히셨을까. 빨갱이로 몰리고 사회주의로 몰리고 종북으로 몰리고 내란 음모로 몰리고 그것이 아닌데 그저 임시정부에서 대한민국에서 추구하는 민주주의, 우리가 주인인 세상을 지키고자 한 것뿐인데 그렇게 철저히 매도당한 그의 넋과 그를 추모하는 이 노래가 이제는 누명을 벗어야 되지 않을까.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깊은 생각을 해봅니다.